예, 반갑습니다. 척척박사 사주 권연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개운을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 한번 알아보실 건데요. 뭐 내가 타고난 명조야 뭐 어쩔 수 없다지만은 살면서 어, 내가 조금만 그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하면은 어, 개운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하찮게 생각하거나 에이 그까짓 게 뭐 도움이 되겠어 뭐 이렇게 가볍게 여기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한번 음, 주의 깊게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나 말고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죠. 근데 사실은 안 그래요. 들여다보면은 다 그마다의 그 고민, 음, 그런 게 다 있어요. 그래서 찰리 채플린이 그랬잖아요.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인데, 아니 가까이 들여다보니까 비극이라고. 누구나 다 그 고민덩어리를 안고 사는데, 유독 내가 여기 와서 이렇게 그 일이 잘 안 풀린다 그러면은 반드시 고민해 보셔야 될 거 하나가 무조건 이사를 가라. 이 터전을 한번 벗어나서 새로운 터전으로다가. 그건 뭐냐면은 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육십 년을 일주기로 봤을 때 그걸 다시 쪼개서 삼십 년, 십오 년, 어, 또 더 작게는 오 년. 그 안에서 이제 계절이 계속 도는데, 어, 그 오 년 동안 적어도 이제 오 년 또는 뭐 십 년, 아, 이게 여기서 되는 일이 없었어. 그러면은 과감히 팔고 이사를 가야죠. 근데 사람의 욕심은, 아니 내가 이거 오억 주고 샀는데 아니 어떻게 사억 바꾸서 내가 팔고 나가, 다른 데는 더 올랐다는데. 음, 그 과거를 묻지 마세요. 아니 과거에 왕년에 잘 나갔으면 뭐 할 거야. 부동산 가격은 과거의 걸 묻지 말으라니까요. 그냥 어, 이게 내 운이 여기서는 더 이상 올라가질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내가 타고난 명조는 어, 천시라고 그러죠. 천시. 자, 천시. 어, 이거는 내 사주 명조 팔자 여덟 개 이거 바뀌질 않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지리가 있죠. 지리. 자, 이 지리라고 하는 거는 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땅 같은 거예요. 밟고 있는 터전. 그래서 공간 이동만 해도 운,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건 어떤 그 영적인 존재, 예, 그리고 전기체란 말이에요. 아, 그 기를 갖다가 끊임없이, 예, 영향을 받는데, 아, 이 공간에서 내가 그 좋은 기운을 계속 못 받았다라면 과감하게 떠나야지. 그럴 용기를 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때로는 살면서. 근데 그걸 잘 못하는데, 에, 우리가 그 인위라 그러죠. 인위. 이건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야. 인위.
자, 이 인유라고 하는 게 바로 지장간 속 마음 같은 거. 내가 여기서 얼마든지 그 끄집어내서 의지로, 그래서 내 운의 그 변폭을 갖다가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이사 가는 건데, 아유, 상당히 힘들죠. 그리고 우리가 그 태어난 띠가 특히 그 이 진술충미라든지 자오묘유 어, 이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진술충미 같은 경우는 거의 그 이 화개의 속성을 따라서 거기에 이렇게 좀 그 정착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고향 땅을 잘 안 떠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일단 내가 여기서 뭐가 잘 안 풀리면은 근거지만 남겨놓고 진술충미생들은 어, 그 외지로 나가서 거기서 어느 정도 또 성공 그 가닥이 잡히면은 또 이 고향 집 같은 거 이렇게, 아니면 고향 땅 좀 이렇게 내비둬서 내가 만약에 또 일이 잘 안 될 때는 고향을 근거지로 쓸 수 있는 어, 그런 패턴으로다가 끌고 가고, 인신사해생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고향 땅은 뒤도 보라, 돌아다 보지도 말고 가야 돼. 인신사해는 역마잖아요. 그래서 나가서 새로운 무기를 내가 바로 찾아가지고서 활용을 해야 되는 거고, 어, 자오묘유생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자체로 내가 어, 무기 자체를 가지고서 여기서 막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굳이 왜, 어, 바깥에 나가서 구해오지 않아도 내 능력 하나 가지고서 어, 그 이룰 수 있는 그런 그 성공 번영 어, 에너지가 상당히 많죠. 이 자오묘유생들은. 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가 이 그 터전을 갖다가 옮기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예, 옮길 때 이 방향이 또 중요해요. 그래서 어, 내 띠를 기준으로다가 해서 반안살 방향으로다가 가면은 어, 일이 참 잘 돼요. 반안은 천살 반대 개념이기 때문에 아, 임금이 없는 땅에서 내 맘대로다가, 특히 반안은 내가 살면서 어, 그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는 거야. 뭐 손에 집으면은 뭐 테레비 틀으려면 리모컨이 바로 옆에 있는 거고, 아니 밥 먹으려고 했는데 숟가락이 바로 옆에 있네. 뭐 아쉬운 게 없는 거예요. 그게 반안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반안살 방향으로 가면은 살림이 불어나고, 어, 그 다음에 그, 어, 우리가 이제 또 내가 이사를 갈 수 있는 형편이 못 된다 그러면 집안에서 그 이 물길을 잘 체크해 보셔야 돼요. 음, 그래서 물길이 그 이 특히 화장실 배수구라든지 싱크대 배수구 뭐 이런 데가 콱 막혀버리잖아요. 그럼 돈줄이 막힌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 사업하다가 부도 내시거나 뭐 이런 분들 보면은 이 물길이 꽉 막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내가 어, 조그만하게 장사를 하는데도 아니 뭐가 장사가 시원치 않아 그러면은 과감하게 그 저 철물 좀 가가지고, 아, 요새 쿠팡으로 사나? 그 이거 수도꼭지 다 그냥 뜯어가지고 아주 물 세차게 나오는 놈으로다가 바꿔야 된다. 그리고 그 이 화장실 거기 수채구멍도 아주 깨끗하게 윤이 반들반들하게 청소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이 육해살 방향이 있어요. 이 육해살 방향이라고 하는 데가 어, 어떤 그 이 나의 그 조상들이 좀 도와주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어, 그 공간을 갖다가 좀 깨끗하게 치우고, 그 육해살 방향에다가는 어, 종교, 상징적인 종교 그런 그 물건을 놓으면 안 돼요. 어, 거기는 이제 그 방계 조상님들이 왔다 갔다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가끔 가다가 이렇게 그 이 뭐 술이라도 이렇게 한 잔 부어드리잖아요. 굉장히 운이, 한번 직접 해보세요. 정말 운이 이렇게 운기 자체가 확 올라가요. 어, 그게 이제 뭐냐면은 유일하게 그 이 영적인 존재, 그 신과 영적인 존재와 우리 그 인간이 예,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음식이 유일하게 이 술이랍니다. 그래서 꼭 술을 버놓죠. 제사 때도. 어, 그래서 이제 물기를 이렇게 이제 체크해 보실 것. 그 물이 바로 재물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 집의 그 규, 어, 그 구조 자체도 바깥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 물길 자체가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고여 있는 형상, 그게 상당히 좋아요. 아늑하게. 물이 그냥 세차게 흘러서 저 아래로 쫄쫄쫄 그냥 어, 그 흘러나가면은 재가 다 이렇게 흩어진다 그러죠. 뭐 이제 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에, 사실 그 이 풍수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어, 잠자고 먹고 늘 생활하는 어, 이 지지, 이 땅의 개념이기 때문에 에, 반드시 한번 음, 체크를 해 보실 것. 그 다음에 그 이 집에 혹시나 어, 고장난 시계들이 이렇게 굴러다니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멋 좀 낸다고 그냥, 아, 시계 예쁜 거 많잖아요. 패션 시계. 그래가지고 싸니까 그냥 뭐 막 사갖고 오는 거야. 막 너댓 개씩 그냥. 아, 이래서 한 두 번 찾는데 뭐, 아이, 역시, 역시 명품이 좋아 이러면서 휙 집어 던지고, 안 굴러다니니까 시계가 멈춰버리죠. 자, 반드시 안 되는 집은 멈춘 시계가 엄청이 많아요. 시계 많이 두는 거 별로 안 좋아요. 어, 이 시간 자체도 그 에너지의 흐름인데, 내가 그, 왜 우리 출근하려면은 늦을까봐 오 분이고 십 분 시간을 좀 빨리 해놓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경우엔 괜찮아요. 오늘 갖다 조금 더 일찍 땡겨 쓰려고 하는, 이게 미래지향적이잖아요. 근데 고장난 시계가 있으면은 그 집이 안 풀린다. 그 집에 가서 어, 서랍 열어보고 그러면은 어, 한무디게 나와. 고장난 시계가 벽시계에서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다 내다 버리고 꼭 필요한 거 하나만 음, 쓰시고. 아, 근데 얘가 너무 아까워서 그 버리기가 저기 힘드네. 잘 안 차는 시계네. 그 약이라도 넣다가, 그러니까 좀 싼 거는 약 넣어도 잘 안 가. 그런 거 그냥 과감하게 버리고, 좀 좋은 시계는 약 넣어서 내가 안 차고 다녀도 째깍째깍째깍 시계가 계속 움직이게, 음, 그렇게 해놓으면은 기의 순환이 상당히 잘 흘러가요. 정말이에요.
그래서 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어, 그 다음에 그 집에 이렇게 모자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모자가 어, 이렇게 생겼잖아요. 주로 우리가 쓸 때 모자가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는 뭐냐면은 그 하늘에서 오는 그 어떤 기운, 이 에너지, 이 에너지 자체를 갖다가 막아버리겠다는 거야. 내 여기서부터 정수서부터 이렇게 정수리부터 쭉 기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에너지를 그걸 막아버리는 그 차단을 하기 때문에 어, 얘 자체를 그냥 이렇게 해서 엎어놓으세요. 어, 엎어놓으면은 좋은데, 에, 그 기를 갖다 이렇게 담는 거고, 요렇게 해놓으면은 사실은 여기에 이렇게 어둡침침하고 컴컴무리하고 뭐 이런 공간은 그 나쁜 그, 그 귀신 같은 것들이 여기에서 잘 그 숨어서 지들끼리 그냥 꽁딱꽁딱 거린다니까. 그래서 별로 안 좋고 환하게 딱 그 하늘의 기를 그대로 받는 걸로다가. 왜 우리 인간은 어, 영적인 존재이면서 또 전기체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기를 어, 이렇게 소통을 하는데 우주 에너지를 계속 받아들여야 된단 말이에요. 상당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음, 내가 이렇게 생활 속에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이름들을 많이 개명들을 하시죠. 어, 또는 뭐 출산 태기를 받는다든가. 그래서 아이 우리 애는 이거 저기 저 출산 태기를 받았는데 뭐 아니 그 날짜에 못 났어요 뭐 이런 경우 많아요. 또 시간을 또 그 시간을 넘긴다든지. 그게 요즘같이 아이 병원에 딱딱 예약해서 저기 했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제왕절개를 해도 어, 그날 의사한테 무슨 일정이 있거나 아니면 또 나한테 뭐 무슨 일이 갑자기 생긴다거나 하여튼 뭐 어, 병원에 가는 도중에 도로 그 사정상 뭐 지체가 된다든가 아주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서 그 이 그 명조라고 하는 거는 어, 내가 타고날 때 이미 그 받을 수 있는 복 같은 거예요. 어, 그런데 그걸 인위적으로다가 이제 막 그 태기를 가급적이면 이 태기를 갖다가 해주고 하는데, 출산 태기를 같은 거. 그게 그 태기를 해준 날짜에 제대로 낳는 경우는 한 반 정도 될까요? 지 복대로 타고나더라고. 태어나는 시간도. 그렇듯이 이름도 이게 물론 그 신생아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어주는데, 이 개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운 자체가 이렇게 좋아지려면은 벌써 이름을 바꿔. 바꿔가지고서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부르면은 어 이제 그 이 그 발음오행이라든지 자원오행으로다가 이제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부터 어 그 기운을 받는데, 음, 운이 이렇게 나쁜 운으로 흘러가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상하게 이름을 바꿔놔도 그걸 호적에 잘 못 올려요. 어, 그 불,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한테만 야, 나 있잖아. 나 태경이로 이름 바꿨는데 말이야. 연우로 바꿨는데 좀 불러줘, 불러줘. 그러니까 거기서만 이렇게 한다니까. 그 참 희한해요. 그래서 어, 이, 그, 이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타고난 명조. 어, 그리고 어, 이 명조 내에 없는 글자들은 그건 진짜 어, 그 제한적으로 쓰여지기 때문에 음, 그거는 그냥 모르고 사는 게 차라리 나아요. 정말로. 그냥 있는 글자 가지고서 그냥 잘 활용해서 어, 쓰시고 어, 그래야 되는데, 자, 이 개운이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이 내가 오행이 부족해서 어, 그 색깔을 어, 붉은색이 부족하다 그러면 붉은색 옷을 입어주라 이러는데, 그게 이제 그 오링 테스트 같은 거를 해보면은 실제 나한테 그 부족한 그 오행, 예, 그거를 이 만약에 내가 화가 부족하다 그러면 붉은색 천이나 이런 걸 가지고서 여기 누구 보고 이렇게 잡아 당겨 달라 그러면은 이게 확 풀린다고. 이게 스르르 풀려요. 어, 그래서 그 기운을 갖다 이렇게 자꾸 보충을 해주라고 하고, 또 뭐 색깔 사주니 뭐, 어, 이런 게 있죠. 음, 여러 가지 면에서 이렇게 활용들을 하는데, 어, 가장 그 좋은 건 뭐냐면은 이 터전 자체를 갖다가 지리. 요거는 요 두 가지는 내가 마음 먹기에 따라 달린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냥 가야지, 보따리 싸서 가야지. 근데 예, 우리가 그 이 이사를 가는 운은 주로 어, 이 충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형이 들어오거나, 아, 그 다음에 이렇게 격각, 격각이 들어오면은 이사를 해요. 이 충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어, 백팔십 도죠. 백팔십 도 정반대. 정반대 개념에서 이렇게 꽉 부딪히니까 이때는 반드시 어, 이 한 공간에 두 녀석이 예, 있을 수 없으니까 이제 딱 그, 어, 움직임이 발생을 하는데, 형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렇게 방향을 트는데 얘는 이렇게 가려고 하는 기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 형 같은 거는 그래서 뭔가 서로 너와 나의 부족한 면 또는 네가 많은 거를 좀 깎아내고 그 수술, 조정, 가공하는 어, 그런 그 단계를 거쳐서 어떤 이런 교집합 같은 걸 만들어내는 거예요. 절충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데 이 격각은 어, 제가 이거 삼합의 운동 패턴으로다가 격각이 딱 들어왔을 때 이 글자들이 움직인다고 했는데, 이 글자가 온전하게 내 모양을 갖추고 있을 때 움직여지는 거지, 예, 그 격각은 또 움직여져도 이렇게 옆으로 축 맞는다니까. 자, 내가 부동산을 팔려고 하는데, 아니 격각이 들어오면 뭐 팔린다며요. 움직임이 발생한다며요. 근데 나는 왜 안 돼요? 자, 그 물건 자체가 어, 오로지 백 퍼센트 내 물건이면은 격각이 들어와도 팔려요. 이렇게 움직인다고. 근데 한 반은 은행 거야. 대출받아서. 그런 경우에는 그 다음 해에 충이 와서 마무리, 충작용까지 같이 일어나야지만 한 대 맞고 비틀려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 더, 어, 꽝 해야지. 그때 비로소 부동산이 팔려요. 그렇듯이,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부동산, 그래서, 어, 부동산이라 그러잖아요. 그 움직이지 않잖아요. 땅이라고 하는 거는. 그럼 어떻게 해? 내가 움직여야지. 새로운 기운을 찾아서 한번, 음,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정말. 그래서 우리 정말 안 풀리고 지질이 복이 없이 그냥 아, 진짜 뭐 되는 일 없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보따리 딱 싸짐어지고 이사를 한번 새 터전으로 한번 가보시라.
아주 큰 개운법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 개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